민주는 미국 유학 출신의 한국 최초 프로파일러로 현재 경찰청 미제사건반 팀장이다. 그녀는 누구보다 능력을 인정받고 있었지만 얼마 전 부서 이전 신청서를 제출했다. 12살짜리 딸 세희를 돌보기 위해서다. 5년 전 남편이 원인 모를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다. 그 사고를 목격한 딸은 심각한 불안 증세를 보였다. 말수가 줄어들었고 날마다 불면에 시달렸다. 최근에는 신경질적인 행동도 많아졌다. 이곳저곳 찾아다니면서 심리상담을 받았지만 전혀 효과가 없었다. 민주는 자신의 커리어를 포기하더라도 근무 시간이 규칙적인 다른 부서로 옮겨 세희를 돌봐야겠다고 생각했다. 그러던 어느 날 세명교회 목사가 민주를 찾아왔다. 세명교회는 남편이 죽기 전까지 다녔던 교회였다.
저는 세명교회 목사입니다. 잠깐 말씀 좀 나눌 수 있을까요?
무슨 일이시죠?
보여드릴 게 있어요.
목사는 민주에게 사진 한 장을 내밀었다. 젊고 수수해 보이는 남자의 사진이었다.
얼마 전 저희 교회에서 29살의 남현우 전도사가 십자가에 목을 메고 죽었습니다. 형사님 담당 경찰서에 사건이 접수됐다고 들었습니다.
한 남자가 신변 비관으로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보고된 사건이었다. 하지만 목사는 의문을 제기했다.
그렇게 믿음이 강하던 분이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는 게 이해가 안 돼요. 남현우 전도사의 가족들도 이 죽음에 의문을 표하고 있어요.
민주는 곤란한 표정을 지으며 말했다. 죄송하지만 목사님, 저는 부서 이전을 신청하고 결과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건에 뛰어들기는 어려워요.
남편분의 죽음처럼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도 말입니까?
그 순간 민주의 표정이 굳어졌다. 그 말씀은 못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 그만 돌아가시죠. 민주의 단호한 태도에 목사는 더 이상 아무 말도 못하고 돌아갔다. 다음 날 경찰서로 출근한 민주는 세명교회 십자가 첨탑 사건 파일을 살펴봤다. 목사의 말처럼 자살이라기엔 석연치 않은 부분이 있었다. 특히 민주의 시선을 사로잡은 것이 있었다. 첨탑 위 구부러진 십자가의 사진이었다. 남편의 가방에 달려있던 십자가 모양과 비슷했다. 혹시 남편의 죽음과도 관련이 있는 걸까? 민주는 남현우의 시체가 보관된 국립과학수사연구소로 향했다. 검시관은 목줄의 매듭이 일반적이지 않다고 말하며 고인의 입에서 발견된 꽃잎을 보여주었다. 죽기 전에 꽃잎을 먹으려고 했을 리도 없고 타살로 의심되는 부분이 여러 가지 있어요. 국립과학수사연구소를 다녀온 후 민주는 세명교회 조사에 속도를 냈다. 어쩌면 남편의 죽음에 얽힌 비밀을 풀고 세희의 증세를 고칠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참고인을 비롯한 가족 조사를 시작했다. 남현우의 형은 억울하다는 듯이 말했다.
유서 한 장 안 남기고 그 높은 교회 십자가까지 올라가 목매달아 죽었어요. 스스로 죽었다고 해도 왜 죽었는지는 알아야죠.
형사님, 부탁입니다. 윤준우 이 친구가 동생과 가장 가깝게 지냈다고 하던데 조사 좀 해주세요.
형은 교회 직원 수첩에 있는 윤준우의 사진을 보여주었다. 윤준우는 남현우의 신학대학원 동창이자 같은 교회 전도사였다. 남현우와 가장 가까운 사이여서 이미 조사를 했지만 특별한 점은 없었다. 남현우의 형과 면담을 마친 민주는 뭔가 기분이 찜찜했다. 조만간 윤준우를 한 번 더 만나봐야겠다고 생각했다. 다음 날 새벽, 민주는 현장을 둘러보기 위해 도면을 들고 세명교회로 향했다. 교회 안에 철거 예정이라고 붙은 건물이 보였다. 민주는 천천히 건물 안으로 들어갔다. 지하로 내려가자 철문이 보였다. 그 문을 열자 비밀 통로 같은 공간이 보였다. 여긴 도면에는 없는 공간인데? 혼자 들어가는 건 위험할 수도 있었다. 민주는 영장을 가지고 오기로 하고 밖으로 나왔다. 그때 새벽 예배를 마친 윤준우가 걸어 나왔다.
이 새벽에 저를 조사하러 오신 건가요?
아니에요. 현장을 둘러보려고 왔어요.
팀장님은 저를 의심하시죠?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남현우 전도사와 가장 가깝다는 이유로 용의자 취급받는 느낌이 내내 들었어요.
민주가 대답했다. 아니에요. 남현우와 가장 가까웠던 사람으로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물어보고 싶었을 뿐이에요.
이렇게 말하는 게 좋을진 모르겠지만 연우는 뭔가 과하게 몰입되어 있었어요.
윤준우가 첨탑에 십자가를 올려보며 말을 이었다.
연우는 세상의 종말이 임박했다고 믿었어요. 극단적인 종말론 추종자였죠. 세명교회의 연우와 같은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에요.
민주는 윤준우의 말을 다 이해하기는 어려웠지만 세명교회에 비밀이 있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었다. 생각에 잠긴 윤준우가 뭔가 결심한 듯 말했다.
오늘 오후 4시 시간 되시면 이곳으로 오세요. 보여드릴 게 있어요.
윤준우와 헤어진 민주는 자신의 사무실로 돌아왔다. 사건과 관련된 사진들을 유심히 보던 민주가 팀원에게 말했다. 아직 확실한 건 아니지만 자살로 위장된 것 같아요.
네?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민주는 남현우의 동선이 보이는 사진들을 시간 순서대로 보드 위에 붙여나갔다. 그녀의 시선은 남현우의 발자국에 모아졌다. 언뜻 보기엔 다 똑같은 발자국 패턴처럼 보였지만 십자가 근처에서 뒷걸음질 친 발자국이 보였다. 뒷걸음질 친 발자국이 있어요. 누군가 사고 발생 시간대에 남현우와 함께 있었어요.
첨탑에 같이 올라간 사람이 있었다는 거네요.
주변 CCTV엔 발견되지 않았으니 아직 확신할 순 없죠. 가서 주변 현장을 샅샅이 조사해줘요. 민주의 지시에 팀원이 자리에서 일어나 밖으로 나갔다. 다른 형사들도 차례대로 자리를 벗어났다.
오후 4시, 민주는 윤준우와의 약속대로 다시 교회에 갔다. 그는 민주를 데리고 지하 비밀 통로 끝으로 걸어갔다. 통로 끝에 있는 문을 열자 허름한 주택이 나왔다. 주택 안에 사람들이 모여 기도를 하고 있었다. 기괴한 웅얼거림에 가까웠던 기도는 점점 광적으로 변해갔다. 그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은 민주는 자리에서 일어났다. 저를 왜 여기 데려온 거죠? 그만 가야겠어요. 민주가 돌아가려고 하자 기도에 몰입해 있던 중년 여성이 경고하듯 말했다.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와. 제대로 기도하러 오라고. 알겠어? 제가 왜 그래야 하죠? 안 그러면 후회하니까. 민주가 여자를 쏘아보며 말했다. 뭐라고요? 다음에는 딸도 함께 데려와. 그렇지 않으면 당신하고 딸 저주받아. 그때였다. 민주의 휴대폰이 울렸다. 세희를 돌봐주는 선생님에게서 온 전화였다. 세희 어머니! 세희가 사라졌어요! 주원규 작가가 선보이는 오컬트 스릴러 신작 악마의 씨. 교보문고가 만든 웹문학 플랫폼 창작의 날씨에서 지금 전편을 무료로 만나보세요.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